안녕하세요. 스마트폰 짐벌은 가격이 굉장히 싼데요. 요 DSLR 짐벌은 굉장히 비싸요. 우선 DSLR은 무겁잖아요. 무겁기 때문에 DSLR이 무거운 DSLR을 지탱을 해야 되고, 이게 3축 짐벌입니다. 세 군데에서 잡아주기 때문에 굉장히 비싼데 이건 너무 비싸네요. 그래도 지금 가격이 이 3축 짐벌, DSLR 짐벌은 굉장히 비싸요. 아무리 싸도 한 60만원, 70만원, 100만원이 넘는 것도 있어요. 짐벌 하나에 굉장히 비쌉니다. 스마트폰 짐벌은 몇만 원만 주면 충분해요. 요렇게 DSLR을 요런 식으로 여기 이게 지금 요렇게 손으로 이게 조이스틱 여기 달려 있어요. 그러면은 상하 좌우 전후 좌우로 이게 움직입니다. 조이스틱으로. 그러니까 이게 카메라는 손으로 안 잡고 짐벌이니까 stabilizing 기능이 있으면서 이 상하 좌우로 피사체에 따라서 움직일 수가 있어요. 여기서 요거 이거 조작을 해가지고 여기 요걸로 조작을 하면 틸트도 되고 패닝도 되고 다 됩니다. 전원 스위치를 꼭 3초 이상 누르면 꺼지고 3초 이상 누르면 켜지고요. 배터리가 18650 배터리가 들어가요. 그리고 충전기가 따로 안 옵니다. 그냥 USB로 꽂아 가지고 충전을 하면 되니까 USB 그냥 케이블만 따라오고요. 이게 상당히 무거운데 제가 예전에는 저는 저 니콘 바디를 뭐 한 니콘 바디만 한 10개 이상 있거든요. 렌즈도 뭐 수십 개 있고, 니콘 바디에 탐론 AF 10, 150 600mm를 내가 끼고, 그리고도 DSLR 한 대씩 더 들고 다녔어요. 근데 이제 한 2년 전에 제가 심장 수술을 받고 나서 힘을 못 써요. 그래서 이거 가벼운, 그나마 가장 가벼운 제품으로 골랐는데 이게 총 패키지가 1740g이니까 약 1.6kg, 1.7kg 나간다고요. 굉장히 무거워요. 무겁고, 오늘 왔어요. 택배로 와가, 아유 뭐 박스부터 이게 짐벌이, 이게 스마트폰 짐벌하고는 틀립니다. 굉장히 크고, 이렇게 이제 파우치라고 하기에는 그렇고 좀 그 파우치 비슷한 가방에 이렇게 담겨서 왔어요. 왔는데 아주 무겁습니다. 묵직합니다. 묵직하고, 자, 일단 이걸 한번 보세요. 이거를 처음에는 이거를 여기다가 카메라를 거치할 줄을 몰라서 굉장히 애를 먹었어요. 이게 이제 여기 플레이트가 하나 있기는 있는데 이렇게 비싼 장비가 글쎄요, 이게 뭐 성능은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데, 자, 이게 저는 이제 요거 니콘 쿨픽스 A10이거든요. 이게 광학 840mm 나오는 겁니다. DSLR 카메라 기준. 아이고, 먼지가 엄청나네요. 840mm가 나오기 때문에 이게 4K 영상이 기가 막히게 나온다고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장착을 해야 되는데, 이게 참 요거를 이게 저 드라이버로 돌려서 잠궈야 돼. 이거를 참 이렇게 비싼 장비를 이렇게 만들었는지 조금 그러네요. 이게 그리고 이런 식으로 끼우는데 처음에는 이걸 몰라 가지고 <laughs> 아, 이게 왔다 갔다 하니까 알 수가 있냐고. 이게 그냥 쑥 빠진, 이거는 뭐 하는 건가, 이것도 몰라 가지고 애먹었는데요. 이게 꼭 있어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조금 전에 보여드린 니콘 쿨픽스 A10 장착하려면 여기 있어야 되고요. 자, 일단 요거는 이제 지금 쓰는 게 아니라 나중에 쓰는 거예요. 나중에 쓰는 거고, 여기에 레일이 있어요. 보통 카메라 삼각대 플레이트 같이 이렇게 끼우게 돼 있는데 이게 고정이 안 돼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냥 덜렁덜렁덜렁. 그래서 이제 패키지 안에서 쭉 찾아보니까 뭐 이상한 부품이 하나 들어있더라고요. 요게 요건데 요것도 그냥 끼우면 안 돼요. 한쪽에 홈이, 요게 이제 나사로 잠그는 겁니다. 요게 전부 이런 식으로 잠그게 돼 있고요. 요게 좀 잘못 끼운 거예요. 이렇게 끼우면 안 돼요. 홈이 이쪽으로 오게 하고 그것도 밑으로 내려가게 해서 끼워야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안 들어갑니다. 요거를 여기 홈에 맞게 여기에 홈이 있어요. 홈이 맞게 끼우고 그래야 이게 들어가요. 자, 다시요. 자, 요걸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좀 잘못 끼운 것 같은데요. 자, 여기서 여기에 홈이 있다고요. 여기에 요 자리에 여기에 홈이 있는데 요 밑에하고 홈이 맞아 안 맞으면 또 뒤집어 끼워야 돼요. 이거 내가 안 맞아서 들어가. 자, 요 플레이트를 여기다 끼우는 거면 어떻게 됐네요. 그리고 카메라를 여기다 조이고, 자, 요게 참 까다로워요. 이게 지금 안 맞아서 그래요. 요게 다시 거꾸로 끼우는 겁니다. 홈에 맞춰서. 머리 써서 만들기는 만들었는데 어쨌든 제가 볼 때 가격만큼을 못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비싼 장비가 이게 보통, 예? DSLR 바디 가격인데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카메라를 일단 요거를 조여줘야 돼요. 나사를 끼워 가지고. 그래야 이 플레이트가 고정이 돼요. 그리고 이제 요걸로 중심을 잡아야 돼요. 이게 지금은 내가 몰라서 이렇게 끼웠는데 이거 안 됩니다. 이거 안 됩니다. 중심이 안 맞아요. 그냥 끼워서는. 그러니까 카메라 종류에 따라서 플레이트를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어요. 여기 이제 스위치를 꼭 넣, 배터리가 없어 가지고 배터리 한참 충전하고 삐리릭 한번 하면 달아버리고 한번 하면 달아버리고, 그래서 일단 배터리도 오늘 여유로 추가로 구매를 했어요. 배터리를 여기다도 이거 빼서 마이크로 5핀입니다. 마이크로 5핀으로 끼워서 충전할 수도 있고 여기다 끼워서 충전할 수도 있고 그래요.
자, 이렇게 이제 이렇게 끼워서 충전할 수도 있고요. 이걸 꾹 누르면 삐리릭 하고 전원이 들어오면서 이게 딱 잡힙니다. 잡히고, 여기 지금 이게 나 촬영이 되는 줄 알았더니 안 돼서 이따 야외에 가서 한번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안 맞아요. 안 맞아서 다시 풀러내는 겁니다. 중심이 안 맞아요. 이 카메라하고, 그러니까 이제 카메라 구조에 따라 틀려요. 요 보조 플레이트를 여기다 끼워 조립을 해야 돼요. 여기다가 보조 플레이트를 여기다 끼우고, 그러니까 이만큼 이제 늘어나는 거죠. 보조 플레이트를 어떻게 끼웠나 볼까요? 자, 요 나사를 요거를 빼내는 겁니다. 카메라를. 이게 참 이게 너무 불편해요. 이게 꼭 이렇게 했어야 되는지. 요거를 이제 여기다 물리는 거예요. 여기다. 요거를 여기다 물리고 요만큼 왔다 갔다 하니까 중심을 잡아야 돼요. 또 카메라 중심을 왔다 갔다 하면서. 저 같은 경우는 거의 가장자리로 나와야 맞더라고요. 이게 니콘 쿨픽스 A10이 액정이 틸트 액정이기 때문에 이게 셀프 촬영을 할 때 액정을 내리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쪽 끝에 있어요. 조이는 자리가 카메라 가운데 있지 않고. 그래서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안 하면은 중심이 안 맞아요. 지금 이것도 중심이 안 맞아요. 나중에 이쪽으로 더 옮겼다고요. 가장자리로. 자, 이게 좀 그렇더라고요. 카메라 기종에 따라서 이제 다 틀려요. 어쨌든 저는 뭐 DSLR 가지고 이거 쓰려고 산 건 아니고요. DSLR로 동영상 촬영할 일이 없어요. DSLR 한 대만 있으면 어쩔 수 없이 촬영을 해야 되겠죠. 그러나 요즘 스마트폰도 얼마나 더 잘 나와요. DSLR로 동영상 촬영할 일이 없죠. 이거는 이제 광학 840mm니까 이걸 쓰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중심이 맞았어요. 이제 이런 식으로 중심이 맞았고, 이게 저 제원상으로는 2시간 배터리 하면 약 10시간. 그러니까 10시간을 사용하는 게 아니고 대기 시간이 10시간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 판매자들도 이거 보세요. 두세 시간 충전을 해가지고 대기가 10시간이에요. <laughs> 내가 볼 때 두세 시간 충전해서 30분 촬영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 뭐 근 한 30분 이상 충전을 했는데 삐리릭 하고 전원 한 번 더 켜면은 그냥 다 달아버려요. 이게 배터리 소모가 굉장히 크니까 이게 뭐 stabilizer가. 그래서 자, 이 영상을 한번 보세요. 요게 지금 스위치를 배터리를 집어넣습니다. 넣고 좋았고, 딱 스위치 누르면 여기 불이 딱 들어와야 되는데 들어옵니다. 들어와 가지고 딱 요게 작동이 됩니다. 그러면은 조이스틱으로 이건 지금 안 돼. 배터리가 없어서 안 돼요. 그래서 다시 충전을 해 가지고 와서, 자, 지금 이 스위치를 꼭 눌러 가지고 여기 스위치를 꼭 눌러줘. 3초 이상 누르면은 전원이 들어오면서 삐리릭 해요. 그러면서 이 조이스틱으로 이제 움직여 가지고 이 카메라 각도 전후 좌우 다 조절이 돼요. 그리고 이제 stabilizer 기능이 있으니까 짐벌이죠. 그런데 지금 한 30분 충전을 했는데 요거 딱 전원 켜고 그거 한 번 하니까 배터리가 따락 끝나버려. <laughs> 그래서 안 돼. 지금 배터리가 딱 닳았어요 벌써. 그러니까 그것만 보면 돼. 그것만. 자, 여기서 전원을 켜고, 전원을 켜면 따라락 하면서 수평이 맞아요. 이게 정확하게 안 맞추고 어느 지금은 조이스틱을 움직여 가지고 조절하는 게, 카메라를 조절하는데 이만큼 했는데 배터리가 닳아버려. 30분 충전한 게. 세상에. 그러니까 배터리 소모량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예비 배터리를 제가 샀다고요. 예비 배터리가 이것도 가격 차이가 천차만별이에요. 어쨌든 18650 배터리 이거는 이제 커서 뭐 700원 플러스 돼도 한 4,000원 3개 샀어요. 샀는데 이 배터리도 18650 배터리 한 개 9,500원짜리도 있고 3,200원짜리도 있고, 이거는 2000mm, 저는 이제 3000mm 짜리입니다. 3000mAh 제일 용량이 더 큰 것도 있기는 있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에 맞는 게 3000mAh니까 3000mAh로 구매를 했고요. 3000mAh짜리로 구매를 했고 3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3개를 구매를 해가 했으니까 이거 뭐 또 내리나 모레 또 오겠죠. 여기 3000mAh라고 이게 원래 제품에 들어있는 게 3000mAh더라고요. 그래서 3000으로 산 거예요. 3000mm로 한 거고, 어쨌든 이게 이제 왜 이거를 내가 이렇게 비싼 돈을 주고 구입을 했는가 하면은요, 이 카메라가 이제 DSLR 카메라 기준 광학 840mm라고요. 엄청나잖아요. 이 요 까치집을 내가 촬영을 하려고 이게 작년부터 굉장히 준비를 했는데요. 이게 이제 이것이 줌을 안 당기면 24mm입니다. 그리고 줌을 당기면은 최대 840mm까지 당겨주고, 광학, 또 디지털 4배 줌이 있어요. 그럼 디지털 줌까지 하면 최대 3360mm인데요. 광학 줌만 하더라도 840mm 해버리면은 문제가 뭐냐면 피사체를 못 찾아요. 이게. 그리고 이 피사체가 카메라 앵글에 가만히 있질 않아요. 계속 움직인다고요. 그래서 이 짐벌이 없으면은 이거는 망원 촬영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짐벌을 이 비싼 돈을 주고 짐벌을 산 겁니다.
사실 저는 이제 참 카메라 교본 책도 썼고요. DSLR도 그렇게 많이 가지고 있지만 동영상은 거의 촬영을 안 했어요. 근데 요즘 이제 유튜브에 자꾸 동영상 올리다 보니까 그래서 이것도 산 거고, 이 4K 영상 기가 막히게 나옵니다. 이거 4K 영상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인터넷 웹브라우저 주소 표시줄에 한글로 가나출판사.kr KR까지 입력을 해야 돼요. 가나출판사가 여러 군데 있기 때문에. 그럼 이제 홈페이지 오실 수 있고요. 여기서 유튜브 클릭해 가지고 예, 제 채널에서 검색을 하셔야 돼요. 여기서 A10 해볼까요? A10? A10. A10으로 촬영한 동영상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서 A10으로 촬영을 한 동영상 중에서 요걸 보여드릴게요. 이거 지난번에도 보여드린 것 같은데요. 요게 니콘 쿨픽스 A10 4K 영상입니다. PC에서는 1920에 1080으로 재생하는 거고요. 원래 원본은 이런 식으로 이거 새끼들이 똥을 싸면 물고 가더라고요. 이 정도로 잘 나와요. 그러니까 이 동영상이 너무 잘 나와서 내가 이거를 샀고요. 840mm도 사실 모자라요. 이런 거 하려면 이게 니콘 쿨픽스 P950이나 P10은 그거는 뭐 더 엄청납니다. 엄청난 대신에 무턱대고 그게 엄청나다고 이렇게 촬영되는 게 아니에요. 짐벌도 이거 이런 짐벌도 있어야 되지만 짐벌만 가지고 되게 안 돼요. 가까이서 최대한 아무리 망원이 엄청나도 최대한 가까이 가야 되고, 이걸 못 찾는다니까요. 피사체가 카메라 화면에 가만히 있질 않는다니까요. 계속 움직여 가지고, 예를 들어 하늘에 달을 촬영한다 그러면은 달이 여기서 이쪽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하늘 끝에서 끝까지 움직여요. 이거 이런 식으로 이게 촬영한, 그러니까 방송용 뭐 수백만 원, 수천만 원짜리 캠코더하고 비교해도 화질 자체는 눈곱만큼도 뒤떨어지질 않아요. 물론 뭐 가격 차이가 있으니까 뭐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많이 있지만 어쨌든 화질이 좋기 때문에 제가 구입을 한 거고요. 아이고, 이거 막 왕탱이 왕벌도 물고 왔네. <laughs> 제가 이걸 가지고 제비를 관찰해서 새끼가 나가지고, 새끼가 이거 한 15일, 14일인가 만에 이거 날라가요. 새끼가 여기 알에서 부화해 가지고 어미하고 똑같이 날라갑니다. 140일이 아니고 14일 만에. 엄청납니다. 제가 이거 아주 고화질로 다 촬영을 해놨는데 원본은 다 잊어버렸어요. 그 랜섬웨어 공격 당해가지고 컴퓨터 이 저장 백업 데이터 다 날라갔습니다. 그 랜섬웨어 공격을 또 두 번이나 받아가지고 하여튼 참 큰일입니다. 큰일. 야, 이게 지금 니콘 쿨픽스 A10의 화질을 내가 보여드리려고 그런 거고요.
제 홈에 오셔가지고 여기 이제 출판사 클릭하면 여기 이게 다 제가 쓴 책들이고요. 유튜브 하시려면 요거 보셔야 돼요. 유튜브 동영상 편집 및 촬영. 그 다음에 이거 포토샵. 그리고 요게 이제 일러스트에서 디자인을 해가지고 포토샵으로 가져와서 편집을 하고, 탁상 출판 프로그램인 인디자인으로 내보내서 인쇄를 하는 세 가지 프로그램을 동시에 배울 수 있다고요. 이걸 하면은. 그 다음에 사진이나 동영상 하시려면 이거 보셔야죠. 카메라 교본. 이게 이제 그리고 이제 컴퓨터를 동영상을 할 정도가 되면은 컴퓨터가 이 튜닝을 할 줄 알아야 돼요. 내 컴퓨터를 내가 만들지를 않더라도, 컴퓨터 꼭 PC 정비사나 컴퓨터 가게를 하지 않더라도 내 컴퓨터를 내 마음대로 다룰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컴퓨터 조립 및 업그레이드 책이 필요하고요. 이 책이 제일 많이 나갑니다. 이거 한번 더 보시고요. 자, 오늘은 일단 이게 비홀더 DS1입니다. 비홀더 DS1 짐벌이고 상당히 가격이 비싸니까 이게 웬만하면 이거 구입하기가 좀 어려울 겁니다. 어쨌든 저는 이게 지금 유튜브에 자꾸 동영상 올리다 보니까 이게 꼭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이게 얼마 전에 엊그제도 제가 올렸습니다만 이게 그러니까 짐벌이 없으면은 카메라하고 삼각대하고 꽉 잡고 손에 쥐가 날 때까지 꽉 잡고 이 피사체를 카메라 앵글에 붙들어 매놔야 돼요. 벗어나지 않게. 가만 놔두면은 뭐 동서남북 하늘 끝에서 끝까지 움직여 버리니까요. 그래서 이제 짐벌을 이거 구입을 했는데요. 글쎄요, 이게 스마트폰하고 달리 이제 DSLR이라 이게 제대로 될지, 그 다음에 줌을 당겼을 때 어떻게 될지는 오늘 배터리가 모자라서 촬영을 못했어요. 그래 실제 촬영해 가지고 까치집이나 멀리 있는 피사체를 줌으로 당겨서 촬영하는 모습은 제가 이제 날 좋은 오늘, 그리고 오늘 굉장히 춥습니다. 지금 밖에 아마 체감 온도 영하 한 20도 되는 것 같아요. 한 1, 2분만 서 있어도 온몸이 꽁꽁 얼어요. 그래서 조금 전에 그 촬영했던 거 그것만 촬영하고 돌아왔습니다. 예, 요거 이제 실제 제대로 작동하는 거는, 작동을 해가지고 야외에서 촬영하는 것은 다음에 한번 촬영해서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